유이에프에이 삼 대 메이저 대회 우승, 트래블 유러피언컵 삼 연패, 유럽 축구 역사상 유일무이한 무패 더블을 달성한 에이에프씨 아약스 스쿼드, 오천억 눕 스쿼드. 스트라이커 캡 레반도프스키 유사선수 비오이 카스퍼 돌베르 팔카. 공미 이십삼 토티 카림 벤제마 유사선수 제이엔엠 야리리트마넨 유카. 왼쪽 미드필더 이십삼 유씨엘 필포든 유사선수 에스피엘 다비드 네리스 팔카. 오른쪽 미드필더 이비에스 토마스 밀러 유사선수 엠씨 데니스 베르캄프 팔카. 왼쪽 수미 엠씨 마이클 에시앙 유사선수 비티비 클라렌스 세이도르프 팔카. 오른쪽 수미 이십삼 노미니 리스 제임스 유사선수 에이치지 숀 클라이버르 팔카. 왼쪽 풀백업 카르바알 유사선수 캡 탈리아피코 팔카. 왼쪽 센백 이십 유씨엘 안토니오 리디거 유사선수 이유 이십사 슈탈로 오카. 오른쪽 센백 비오이 라파엘 바란 유사선수 이십삼 토츠 다니오 두키오카. 오른쪽 풀백업 카르바알 유사선수 업버논 아니타 팔카. 키퍼 이비에스 보이치에흐 슈체스니 유사선수 업 야스퍼르 실러선 팔카. 삼 조 프로 스쿼드. 스트라이커 아이콘 안드리 셰우첸코 유사선수 아이콘 클라위베르트 유카. 공미 이십삼 토티 카림 벤제마 유사선수 씨씨 야리리트마넨 팔카. 왼쪽 미드필더 비티비 페드로 유사선수 엠씨 요한 크루이프 팔카. 오른쪽 미드필더 이십삼 토츠 세르주 그나브리 유사선수 유티 미카엘 라우드루프 오카. 왼쪽 수미 이십삼 유씨엘 일카이 귄도안 유사선수 엘오엘 러즈반 마린 팔카. 오른쪽 수미 데일리 차트 씨디엠 사 위 아이콘 프랑크 레이카르트 오카. 왼쪽 풀백 비오이 루쿠시오 유사선수 알티엔 브루네트 팔카. 왼쪽 센백 이십삼 유씨엘 다요 우파메카노 유사선수 이십삼 유씨엘 마테이스 더리흐트 팔카. 오른쪽 센백 엘오엘 이바네스 유사선수 이십삼 엔지 슈탈로 팔카. 오른쪽 풀백 이십삼 노미니 리스 제임스 유사선수 에이치지 숀 클라이버르 팔카. 키퍼 이비에스 보이치에흐 슈체스니 유사선수 캡 에드윈 반데르사르 팔카. 삼십 조 해커 스쿼드. 스트라이커 씨씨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유사선수 이십삼 하드워커 셰랄도 베케르 팔카. 공미 아이콘 지네딘 지단 유사선수 아이콘 티엠 야리리트마넨 오카. 왼쪽 미드필더 비티비 페드로 유사선수 이비에스 요한 크루이프 팔카. 오른쪽 미드필더 디씨 마르코 로이스 유사선수 유티 미카엘 라우드루프 칠카. 왼쪽 수미 이십삼 유씨엘 주앙 칸셀로 유사선수 이십삼 하드워커 러즈반 마린 팔카. 오른쪽 수미 데일리 차트 씨디엠 사 위 아이콘 프랑크 레이카르트 유카. 왼쪽 풀백 알티엔 호제리우 유사선수 에이치지 오원 베인달 팔카. 왼쪽 센백 디씨 세르히오 라모스 유사선수 에스피엘 마르티네스 팔카. 오른쪽 센백 에스피엘 안토니오 리디거 유사선수 이십삼 엔지 페르 스위르스 팔카. 오른쪽 풀백 이십삼 노미니 리스 제임스 유사선수 에이치지 숀 클라이버르 팔카. 키퍼 이비에스 보이치에흐 슈체스니 유사선수 티티 에드윈 반데르사르 팔카.
유사 선수 분석을 통해 궁금한 스쿼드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